안개 낀 거리에서 일어나는 미스터리 실종 사건이라. 무슨 괴담 같네요. 아, 무서운 건 아니고요. 아, 아,
억지로 웃지 않아도 돼, 싱클레어.
불길하네. 첫 판부터 주눅드는 기세로 가면 좋지 않은데.
그까짓 초대장 읽어서 뭐하려고. <clears throat> 부디 참석하시어 이 자리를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의를 담아 넬리.
그리고 그리고
아이씨. 꼭, 꼭 와야 해, 히스. 기다리고 있을게. 캐시가.
여기가 무슨 동네 술집이에요?
아, 이런 분위기 아니었어?
내가 이럴 줄 알았지. 화낼 기분도 안 나네. 애초에 기다린다고 했을 뿐이지 만나고 싶다고 한 것도 아니고.
아니, 그래도 말이야, 어? 이 문구를 보면은
어디 어디?
아, 꼭 연애 편지 처음 받아보는 학생들 같네요.
뭐야, 싱클레어는 저런 거에 관심 없었어?
저는 저는 열심히 공부만 했어요. 책과 칠판만 보면서 성실히 살았다고요.
싱클레어군! 또다시 얼굴이 붉어지고 있어.
체질이라고 지난번에 말했잖아요.
그럼 단테는? 아, 아니다.
안타까울 필요는 없다. 세상엔 많은 취향이 존재하고 있으니.
그런데 이상하지 않소?
히스클리프 씨가 연애 편지를 받는 게요?
아, 이상 씨, 그런 말은 좀 너무하네요.
아니, 그런 무례한 말을 한 것이 아니라 나는
농담이에요, 농담. 저도 이상 씨랑 같은 걸 느꼈으니까요. T사 어딘가에 있을 로보토미 지부가 아니라 다 같이 워더링 하이츠라는 저택으로 향한다는 건 그곳으로 도달해야 황금 가지를 얻을 수 있다는 소리일 테니까.
정확하게 짚어주었구려, 이스마엘 양.
찬물 끼얹는 역할을 하는 것도 슬슬 지겨워져서 입을 닫고 있었는데 때마침 고마운 지적을 하는군. 우리가 워더링 하이츠로 향하는 이유가 설마 저 편지 한 장 때문이라고 생각한다면 큰 실망을 느꼈을 거다.
그래서 이 문맥을 보면 결국 하려는 말이
아니 아니 그보다는 이 어투를 봐야지.
뭐, 일단 넘어가죠.
엘씨씨비로부터 황금가지의 관측 보고가 있었습니다. 위치는 워더링 하이츠 저택 어딘가. 하지만 특유의 보안 시스템으로 인해 엘씨씨비 팀이 잠입하는 것은 위험 부담이 크므로 황금가지의 정확한 위치는 파악이 되지 못했습니다.
특유의 보안 시스템? 아, 그런 게 있었나?
그렇다면 더더욱 네, 이상하다고밖에 말할 수 없겠네요.
동의하오. 비록 황금가지의 값어치와 그 위상에 대해 정확히 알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평범한 저택 안에 그런 것이 놓여 있을 리가 만무할 것 같소.
황금가지가 처음부터 그곳에 위치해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 정도만 말씀드리죠.
T사 로보토미 지부 어딘가에 있었던 황금가지가 모종의 이유로 저택으로 옮겨졌다는 것이구려.
캐서린이라는 인물이 이번 작전의 핵심이겠군요. 황금 가지를 자기 저택 안에 소유하고 있는 자라니. 그리고 황금 가지가 아니더라도 히스클리프 씨가 자신을 보러 저택에 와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 아주 자신만만한 사람일 거고요.
혹시 주위에 이발소나 양품점이 보이면 말해줘.
하, 무슨 명소마다 멈춰서는 관광버스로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그냥 나를 내려주고 먼저 가도 되잖아. 뒤따라갈 수 있어.
제가 두 눈 커다랗게 뜨고 계속 보고 있는데 말이죠, 히스클리프 씨. 아까의 그 소문 때문인지는 몰라도 이 시간에 길거리에 열려있는 가게가 보이지 않아요. 안개가 자욱해서 더 그런가 싶기도 하네요. <laughs> 역시 저랑 로자 씨한테 맡겨보시는 게 제일...
아이씨, 야 잠깐, 잠깐!